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셨죠. 어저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에요. 원래는 이게 참 좋은 의도였습니다. 먼 지방에 있는 사람, 심지어 외국에 있는 사람들을 배려하는 거잖아요. 외국 돈을 환전해 주기도 하고 또 먼 곳에서부터 짐승을 데리고 가지고 올 수 없으니까 어, 돈으로 가지고 왔을 때 그 돈을 짐승으로 바꿔주는, 어떻게 보면 어, 참 어, 좋은 의도에서 시작을 한 건데, 근데 이제 이게 대제사장들의 독점 하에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제 필연적으로 거기에는 어, 이제 그 수익이 이제 껴들어가게 되고 이윤이 들어가게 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어, 부패하고 변질되어 버리는 이제 그러한 모습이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시고 이 집은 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분명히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성전에서 날마다 가르치신 것이죠. 어, 오늘날 뭐 성전이 직접적으로 예배당을 지칭하는 건 아닙니다. 뭐 그래서 뭐 예배당에서 장사하는 사람 뭐 있으면 안 돼. 뭐 물론 뭐 예배당에 장사하는 사람이 있을 리야 만무하겠지만 뭐 그렇게 직접적으로 이제 적용을 어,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예배당 자체는 성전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 공동체에는 그대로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참 성전이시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그렇게 나와 나의 주와 구주로 믿는 우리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성전이신 예수 안에서 연합하여서 성전으로 우리가 지어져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가 성전이에요. 그래서 우리 공동체 안에 이러한 모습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은 다 내쫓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가 돼야 되냐면 기도하는 공동체가 돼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듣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자, 근데 아무튼 이러한 일을 예수님께서 들어와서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 어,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좋아했겠어요? 아, 좋아하지 않죠. 그럴 리가 없어요. 일단 자신들의 이권이 위협을 받았잖아요. 지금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쫓았다는 것은 지금 대제사장이 지금 독점하고 하는 있는, 있는 일인데 그걸 지금 다 뒤엎어버린 일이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백성들이 얼마나 귀를 쫑긋 세우고 지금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들이 시기와 질투에 그냥 마음이 막 눈이 멀어버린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여전히 그렇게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고 계시는데, 근데 예수님께 와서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어, 말하라, 이렇게 예수님께 공개적으로 물어봅니다. 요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있죠. 왜냐하면 그들이 뭐 알기에는 예수님 제사장 아니잖아요. 어, 예수님 무슨 권력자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일들을 한다는 건 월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제 넘은 일이라, 어, 이걸 지적하고 싶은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어, 그리고 예수님이 무슨 랍비 교육 받지 않은 것도 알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소위 가방끈 가지고 예수님을 찍어 누르려고 하는 그런 의도도 엿보이는 것입니다. 어, 한마디로 백성들 앞에서 자신들의 우월함은 나타내고 예수님은 낮추려고 하는 그런 사악한 시도가 오늘 이렇게 예수님께 와서 당신 무슨 권위로 일을 하는지 말하라, 이렇게 물어보는 것으로 나타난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로 이렇게 한다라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나왔겠어요? 이 대제사장들이 증거를 요구할게, 증거 내봐라 하면서 어, 아니 증거도 못 대면서 이런 일을 하다니 하면서 어, 이제 예수님을 신성 모독하는 사람으로 어, 하나님을 빙자한다고 참칭한다고 어, 그렇게 고소할 거리를 또 마련할 요량으로 지금 이렇게 접근을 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답을 안 해주시죠. 대답 안 하세요. 어, 도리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하나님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걸 물어보세요. 이걸 대답하면 나도 너희에게 대답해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아유 막 그냥 지혜롭게 빠져나가셨구만. 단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대답 속에서는 사실 예수님의 대답이, 예수님의 이 반문 속에서는 예수님의 대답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상 예수님의 물음 안에 예수님께서 이 대제사장들의 질문에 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 왜냐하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물어보셨어요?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냐? 당연히 기대되는 대답은 뭐예요? 요한의 세례는 하늘로부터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지자다. 백성들이 다 그렇게 믿고 있어요. 이게 이제 기대되는 대답입니다. 그런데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대해서 뭐라고 증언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예수님을 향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성령이 그 위에 임하고 하늘로서 음성이 똑똑하게 들리는 걸 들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보고 즉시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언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증언한 사람이 누구냐면 세례 요한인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자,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대답이 yes, 그렇습니다 라고 나오면 이게 뭐라고 이제 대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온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내포하고 있는 질문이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자, 그런데 정작 지금 이 대제사장들은 지금 진퇴양난에 빠졌어요. 왜냐하면 백성들은 그렇게 믿을지라도 자신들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요한의 세례를 받지 않습니다. 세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한의 세례가 사람으로부터입니다. 이제 그렇게 대답을 자기들은 해야 될 터인데, 근데 이제 딱 백성들을 보니까 아, 그러면 지금 이거 돌 맞아 죽을 지금 요량이에요. 오히려 백성들 앞에서 예수님을 찍어 누르려고 왔는데 오히려 대답을 그렇게 해버리면 자신들이 백성들에게서 버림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위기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다라고 그렇게 만약에 대답을 한다 그러면 뭐 마음에 있는 없는 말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대답을 해버리면, 아니 근데 정작 지금 대제사장들이 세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지도 않았잖아요. 아니 왜 그러면 선지자로 믿는데 세례도 안 받았어? 이렇게 대본에 나오겠죠? 그리고 대본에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다 라고 대답을 하면, 그러면 그 요한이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증거한 그 증언을 왜 안 믿어? 이렇게 나오겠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대제사장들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대답이 뭐냐면 우리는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왜 지금 이 제사장들이 이렇게 의논까지 하고 대답을 해야 되는지 우리는 이제 비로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모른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진퇴양난 가운데 빠져 들어가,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사실은 모른다라고 하는 그러한 대답이 자신들이 말할 수 있는 최선의 대답이지만, 그러나 정말 정말 모르냐? 한번 물어봐야죠. 정말 니네 몰라서 모른다고 하는 거야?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자신들은 두 가지 대답 중에 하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물론 어, 세례 요한의 세례가 사람으로부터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겠지요. 그런데 이것을 모른다라고 그렇게 외면해버리는 이 대제사장들의 모습 속에서 참 이게 인간의 어떤 악함이랄까요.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 대제사장들의 이 자세가 뭐예요? 모른다라고 하는 그 대답 속에선 여전히 자신들의 그 완악함을 고수하겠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에 대한 입장도 물론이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그러한 입장에 있어서 한치도 물러나지 않겠다. 예수님을 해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여전히 강하고 강하게 갖고 있는 거죠. 겸손하게 인정하면 될 건데요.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라고 인정하면 되는데요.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오신 것을 인정하면 되는데요. 근데 그걸 이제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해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권력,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어떤 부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기득권, 이런 것들을 전혀 내리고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 진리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그냥 눈앞에 있는 이윤, 백성들로부터 칭찬과 인정받는 것, 여기에만 있지, 정말 참 진리에 대한 진지한 탐구, 정말 참 진리에 대한 진지한 그 마음에서의 어떤 추구함, 이런 것들은 전혀 없다. 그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다. 정직하지 못하다. 아니 그러면 정말 정직하면, 정직할 거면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가 아니라고 말하면 될 텐데, 그럼 정직이라도 할 텐데, 그죠? 근데 그렇게 정직하지도 못해요. 정직하지도 못해요. 그랬다가는 백성들한테서 인기를 잃어, 잃어버릴 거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인간의 모습이 그럼 비단 이 대제사장들, 이 사람들만의 그런 모습이겠느냐라고 할 때, 우리가 그렇다고 뭐 대제사장들 같은 그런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들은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우리도 우리의 어떤 환경과 어떤 우리의 어떤 이익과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도 정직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그냥 하는 말이 모른다. 모르긴 뭘 몰라요. 자기 마음이 이미 그거를 지금 너 거짓말하고 있다라고 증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많이 있지요. 정직해야 됩니다. 정직하게. 정직하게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하면서 외면하려고 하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변명하지 말고 정직하게 설 수 있기를 바라요. 그 정직한 모습 속에서 때로는 우리의 죄악이 발견됩니다. 발견돼요.
정직하게 말했다고 하는 게 우리의 죄악이기도 해요. 그때, 그때는 가슴을 두들기면서 이러한 우리들의 완악함과 연약함과 죄악을 또 회개하면서 나아가야 될 것이에요. 오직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마음 가운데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